안녕하세요. 스튜디오 석입니다. 오늘은 총 열두 가지의 원형 burst를 무료로 공유해주고 있는 라켓스타크 사이트의 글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곳에서 제공되는 열두 가지 원형 burst는 팡팡 터지는 느낌의 영상 소스로서 플러그인이나 preset 형식이 아닌 원형 burst 영상으로 배포되어서 다운로드 후 복잡한 적용 과정을 거치지 않고 사용이 가능합니다. 열두 가지 모양의 원형 burst를 공유해주지만 소스마다 빠름, 보통, 느림 세 가지 종류가 있어서 총 서른여섯 개 파일이 존재합니다. 그럼 바로 다운로드 및 사용 방법을 알아볼까요? 바로 위 사이트로 접속을 해줍니다. 들어가셔서 글을 내려주면 사이트 구독 버튼이 나오고 조금 더 내리면 소개 영상과 다운로드 버튼이 나옵니다. 누르게 되면 바로 circle burst asset 파일 zip이 다운로드 됩니다. 압축을 풀면 이렇게 서른여섯 가지 영상이 나옵니다. 바로 사용법까지 알아보겠습니다. 다운로드 받은 영상 소스를 에펙에서 불러오기. 원하는 영상 소스를 드래그해서 레이어로 만들어 줍시다. 재생 중. 캐릭터가 가려지지 않게 캐릭터 레이어를 맨 위로 올렸습니다. 그리고 영상 소스들의 크기를 조절해 줍시다. 영상 소스 레이어의 위치도 원하는 곳으로 변경해 줍시다. 그러면 영상 소스 이펙이 완성. 그런데 색상이 마음에 안 드는데요. 효과 및 사전 설정, 색상 교정, 삼중톤. 색상을 바꾸고 싶은 영상 소스에 드래그해서 넣어줍시다. 그 다음 효과 컨트롤에서 색상을 선택해주시면 끝. 수정 중.
완성. 오늘은 원형 burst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히.